그리고 오늘 11월 마지막 주일이자 또한 내일부터 12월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 정말 제가 떠오르는 고사성어 하나가 있었는데 추수동장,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가을에 거두고 겨울에 저장해 둔다는 추수동장이라는 천자문에 나온 고사성어가 떠올랐습니다. 아마도 가을에 거두어들이는 것을 저장해야 되지만지 추운 겨울이 닥쳤을 때 그 추운 겨울을 견디어 낼 수 있다는 뜻이 추수동장의 뜻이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을이 끝나고 겨울을 시작하는 지금 추수동장이라는 이 말을 우리 신앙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사실 겨울을 맞이하는 지금 우리들이 올해도 정말 믿음의 열매를 저장해 두어야지만이 인생의 추운 겨울이 닥쳤을 때 우리들이 그 인생의 위기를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지 않느냐라고 적용해 봅니다. 만약 올해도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는데 아무런 열매도 없이 또 이 겨울을 맞이하게 된다면 인생의 위기가 닥쳤을 때 우리는 저장해둔 믿음의 열매, 신앙의 열매가 없어서 인생의 위기를 이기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추수동장을 생각하면서 인생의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젊은 시절에 추수동장에 이 준비가 없으면 정말 젊은이들이 인생의 나이가 들어갈수록 정말 준비된 것이 없어서 인생을 지혜롭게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없을 수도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추수동장의 삶을 잘 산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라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사실 모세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어려운 시기에 리더가 되어서 그러는지 여호수아는 두렵고 떨려서 리더로서 감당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서 여호수아가 이 어려운 순간에 리더가 되어서 이 인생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는지 우리들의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2절을 말씀 보더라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야 합니다.
이 중책을 여호수아가 맡았어요. 그래서 너무 두려웠어요. 우리 사랑의 하나님은 그 여호수아의 마음을 알고 있어서 그러는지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고 여호수아를 위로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리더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기 전에 한 일이 무엇이냐? 오늘 1절에 보면 모세의 수종자였다는 것이죠. 모세의 심부름꾼으로 섬기는 삶을 그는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최고의 리더가 된 거예요. 세상의 논리는 그거예요. 야, 네가 밑바닥에서 그렇게 고생했냐? 이제는 네가 최고의 자리에 올랐으니까 이제 너 대접받고 예전에 고생했던 거 본전 찾아야 되지 않느냐? 이런 것이 바로 세상의 논리죠. 그리고 실제 이 땅의 지도자들이 내가 밑바닥에서 너무 고생했어, 이제는 지도자가 되었으니까 내가 대접받아야 돼 하면서 그런 비리라든지 그런 잘못된 일을 저질러서 정말 이 세상에 어려움을 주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여호수아는 그런 세상의 논리, 세상의 이치를 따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면 성경적인 방식의 이 리더는 뭐냐 이거예요. 여호수아가 수종자에서 리더가 되었지만 그는 여전히 수종들며 섬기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단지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섬김의 대상이 바뀐 것뿐이에요. 어찌 보면 섬겨야 할 대상이 더 많아진 겁니다. 예전에 모세 한 명만 섬겼으면 됐지만 이제는 리더가 되어서는 모든 백성들을 섬겨야 되는 거예요. 참 저는 이 땅의 지도자들이 여호수아와 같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섬겨야 할 대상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을 그들의 삶에 적용하면 그래도 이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세상이 될 텐데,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목에 힘주고 대접받고 정말 자기의 힘을 과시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세상이 어렵게 되는 것을 우리들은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전임자였던 모세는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오늘 1절에 보면 그도 여호와를 섬기는 종이었어요. 리더가 되었다고 인생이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섬기는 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었다고 이제 대접받고 목에 힘주는 것이 아니라 모세처럼 여전히 그도 여호와의 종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세운 리더는 뭐냐? 가장 낮은 자리에 있을 때나 가장 높은 자리에 있을 때 섬기는 삶이 달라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영록이 나중에 좀 잘 나간다고 나 모른 척하면 안 돼. 사람이 달라지면 안 돼요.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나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나 그 마음이 변치 않는 것이 진짜라는 것이죠. 저도 개척교회를 해봐서 알아요. 저도 개척교회를 시작할 때 성도는 없지 얼마나 힘들고 그 마음이 얼마나 절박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10년이 지나서 교회가 자리를 잡아간다고 해서 그 개척을 시작했을 때 그 간절했던 마음, 정말 교회의 모든 것을 섬길 수밖에 없었던 그 마음이 이제 달라져 버리고 내가 목에 힘주고 성도들한테 대접받으려고 한다고 하면 진짜가 아닌 거죠. 혜진이, 10년 전에 내 모습이 지금하고 좀 바뀐 것 같아? 대답 왔네. 기도는 되게 잘하더만. <laughs> 뭐 늙었겠죠. 뭐 혜진아 늙었어 내가. 그러나 이 섬기는 마음이 바뀌거나 달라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여호수아를 본받아서 어느 자리에 있든지 정말 변함없이 하나님의 수종자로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모세가 죽었잖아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사역이 끝나지는 않아요. 여호수아를 리더로 세울 때 사실 여호수아의, 나는 진짜 인간적으로 여호수아가 너무 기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신명기 34장 10절에 이제 여호수아가 안수받고 리더로 세우거든요. 근데 격려해 주는 것보다 야, 모세가 얼마나 뛰어나고 훌륭한 사람이었더냐 아니야 하면서 전임자를 너무 높여줘 버리니까 정말 여호수아가 음매 기죽어 그럴 정도로. 그래서 신명기 34장 10절에 보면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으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모세 이후에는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나오지 않는다. 못을 박아버려요. 아, 여호수아가 잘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모세만큼 최소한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야, 이제 앞으로 모세 같은 선지자는 나올 수 없어. 그는 하나님과 직접 얼굴을 대면한 자야. 야, 여호수아가 진짜 기가 죽었을 것 같아요. 전임자가 저렇게 대단한 사람이면 후임자는 너무너무 기가 죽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모세가 아무리 대단하고 훌륭하고 여호수아가 능력도 없고 부족하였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사역은 차질이 없이 진행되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왜 여호수아는 모세보다 한참 수준이 떨어졌는데 하나님의 사역이 멈추지 않고 차질 없이 진행되었을까? 이걸 깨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말씀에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3절에 나왔어요.
우리가 3절 말씀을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모세나 여호수아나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3절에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모세에게 말한 것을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으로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저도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사역은 아무리 여호수아가 모세보다 능력이 떨어질지라도 아, 말씀을 붙잡으면 되는구나, 말씀을 의지하면 되는구나. 사실 능력은 도저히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여호수아가 아무리 능력이 없을지라도 모세에게 주었던 말씀 여호수아에게도 동일하게 주고 조영식에게도 동일하게 주고 황승재 목사에게도 동일하게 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능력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5절을 보더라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아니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있던 것처럼 여호수아 너와 함께 해줄 거야. 모세는 실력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애굽에서요 왕자로 40년 동안 정말 교육을 받았다는 것은 엘리트 중에 최고의 엘리트인 거예요. 그런 실력도 깔고 있지, 하나님하고도 직접 대면도 하지, 홍해도 갈랐지, 반석 치면 물이 나오지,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죠. 그러나 여호수아의 실력을 보면 여호수아는 원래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을 수도 있대요. 외부에서 흘러 들어와 가지고 그냥 모세 뒤치다꺼리면서 수종자 노릇하면서 지내다가, 그렇기 때문에 출신이나 실력 면에서 도저히 모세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실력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냐 하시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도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고 실력이 뛰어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사람의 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부족하고 내가 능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일이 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기서 놓치지 말고 빠지지 말할 것이 하나 있죠. 뭡니까? 3절에 나와 있잖아요. 발바닥으로 밟는 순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모세가 여호수아로 바톤이 넘어가면서 여호수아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은 너가 발바닥으로 밟는 만큼 너희에게 줄 것이다. 그래서 발바닥으로 밟는 순종과 헌신이 있어야지만이 약속의 땅은 실제 이루어지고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우리가 머리로나 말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요새 교인들이 머리만 커져요. 진짜 성경 지식적으로 아는 것은 많아가는데 발로 밟으면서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이 없는 것이죠. 또한 요새 교인들 말 참 잘합니다. 말은 잘하는데 발바닥으로 밟는 수고와 헌신이 없는 거예요. 옆 사람한테 인사 한번 합시다. 머리만 쓰고 말만 잘하지 맙시다. 한번 옆 사람 인사 한번 해. 아, 진짜예요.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발바닥으로 밟는 헌신과 수고가 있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제일 중요한 이야기예요. 오늘 이 여호수아가 어디서 굴러 들어온지도 모르는 놈이 모세의 수종을 들다가 그래도 리더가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걸 찾아야 돼요. 어디서 굴러 들어온 놈이 모세의 심부름만 하다가 모세를 이어서 리더가 되었는데 그래도 뭔가 리더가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우리는 찾아내야 돼요. 근데 제가 오늘 이야기하면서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추수동장. 가을에 걷어들이는 것이 있어야지 추운 겨울을 이겨낼 수 있다. 근데 바로 여호수아가 추수동장. 그래도 가을에 젊은 시절에 거두어들이면서 저장한 것이 있어서 그걸 보고 하나님이 그를 세워서 어려운 사역을 감당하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청년들이 있다면 청년의 시절에 정말 인생을 준비하면서 거두어들이고 저장할 그 때를 놓치면 절대로 안 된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시기에 하나님의 일을, 인생의 어려운 위기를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그 이야기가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나와 있어요. 출애굽기 33장 11절 한번 찾아봐야 돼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안 찾아보면 안 돼요. 여호수아에서 앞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뒤로 넘어가면 안 돼요. 출애굽기 33장 11절. 예, 한 목소리로 찾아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무 중요해서 오늘 이거 못 보고 가면 안 돼요. 자, 출애굽기 33장 11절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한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왔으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 여기서도 음매 기죽어예요. 모세는 하나님과 막 친구네, 하나님을 대면했네. 여호수아는 뭐냐 이거예요.
정말 모세 전임자는 뛰어나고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모든 면에서 모세와 견줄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오늘 한 가지 뭔가 가능성을 보여주잖아요. 뭡니까? 회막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가 회막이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그 회막을 여호수아는 능력도 없고 실력도 없고 부족했지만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래도 젊은 시절에 주님을 만나는 장소였던 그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그렇게 주님을 사모하며 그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었다 이거죠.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이 젊은 시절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사모해서 그 회막의 자리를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늘 그 자리를 외면하고 떠났던 우리들의 인생이 막상 인생의 위기가 닥치면 뭘로 승리하고 뭘로 감당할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래도 우리 예수님도 늘 회막의 자리가 있었어요. 이른 새벽에 기도했고 5,000명을 먹인 이후에도 조용히 산으로 올라가서 그 영광에 도취되지 않고 그 회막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며 기도했고, 십자가를 짊어지기 전에도 먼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하나님을 만났던 이 회막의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에 모든 것을 잘 감당하고 십자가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저는 사실 출애굽기 33장 11절을 보면서 내가 모세를 닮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저는 여호수아를 본받아야 되겠다, 젊은 시절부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여호수아에 나는 추수동장이 있어야 돼요. 뭔가 말씀과 기도로 저장해 둔 것이 있어야지만이 목회의 위기들을 그 추수동장 저장한 것으로 이겨낼 수 있지 않느냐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내세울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불신가정에서 태어났지 달란트가 없어요. 그리고 뭐 특별한 은사도 없고요. 내세울 것이 없어요. 제가 뭐 찬양을 잘합니까? 내가 무슨 악기를 하나 다룰 줄 압니까? 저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러면 저처럼 조건이 안 좋고 재주가 없는 사람은 목회를 못 해야 되느냐 고민 많이 했죠. 그러나 여호수아의 추수동장이 있잖아요. 이 기도의 자리, 회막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지키고 사모하면 그래도 이 어려운 목회를 감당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중표 목사님 이야기가 떠올라요. 단독 목회하기 전에, 담임 목사 하기 전에 추수동장을 준비해라는 거예요. 담임 목사 되면 오히려 말씀 볼 시간 없고 기도할 시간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신학생 시절에, 부교역자 시절에 추수동장을 준비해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놔야지만이 막상 담임 목회할 때 그걸 사용하고 쓸 수가 있는 거지. 그 추수동장이 없으면 그때 가서 정말 정신 못 차리게 된다. 사실 그때는 그것이 그렇게 가슴에 안 다가오더라고요. 내가 9, 2치까지 올라가지 못해서 그러는지. 그러나 지금은 그 말이 얼마나 실감나는지 몰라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더 젊은 시절에, 내가 예전에 더 추수동장의 시간을 더 많이 가졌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문득문득 밀려옵니다. 정말 담임 목사 되니까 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모세도 담임 목사라면 이렇게 그냥 바로바로 하나님 대변하고 피곤해서 오래 있지 못하고 진을 떠나버리잖아요. 진으로 돌아가 버리잖아요. 그러나 오히려 여호수아는 안 피곤했겠습니까? 그러나 회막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만나는 자리를 지키는 거 보면 참 이 추수동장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정말 제가 성경을 수없이 봤지만 무슨 후임자를 세우면서 전임자를 저렇게 돋보이기 위해서 후임자를 저렇게 기죽일 수 있을까? 인간적으로는 수없이 이런 생각을 저도 해봤습니다. 근데 그래도 출애굽기 33장 11절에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주목하고 관심 가졌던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그거 하나 보신 거예요. 찾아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뭐가 있습니까? 여호수아는 출신도 안 나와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왔습니까? 그런 것도 안 나와요. 여호수아는 그냥 땅만 열심히 밟았어요. 그러나 추수동장, 이 젊은 시절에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그것이 결국 그 어려운 시기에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더라 이겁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사역할 때 능력이나 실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능력 없다고 핑계댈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것은 회막을 떠나지 않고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추수동장이 필요한 거예요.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뭔가 한마디 해라고 그러면 추수동장을 준비하십시오. 영적으로 추수동장을 준비하십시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 회막의 자리를 한평생 떠나지 않으리라. 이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반드시 지키리라. 이것이 있을 때 여러분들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또한 우리들이 언제 건강의 위기가 닥칠지, 언제 인생의 위기가 닥칠지, 우리 인생이 언제 쓰러질지 몰라요. 근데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그 이전에 지금이라도 건강 주시고 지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을 때 추수동장이 있어야 돼요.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사모해서 그걸 채워놔야지만이 우리 인생이 언제 갑자기 위기가 닥칠지 모르잖아요. 그 위기 이겨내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일, 능력이나 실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고 주님이 함께 하심 믿고, 그리고 그 추수동장으로 나아가면서 정말 발바닥으로 밟는 헌신이 있으면 모세하고 견주어 볼 때 능력이 없었던, 실력이 없었던 여호수아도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동일한 은혜가 나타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